안녕하십니까. 고고TV 여명입니다. 김현지란 물건은 도대체 누구인가? 그 의문이 해소되질 않죠. 의문이 해소되질 않습니다. 과거의 김현지의 행보에 대해서도 국힘에서는 제보를 기다리고 현상금도 기다리고 현상금까지 걸었는데 모 유튜버에서는 제보가 하나도 안 들어옵니다. 그만큼 이 김현지가 이재명하고 30년 동안 동거동락하는 것은 간첩질입니다. 대한민국에서 지금 SNS, 인터넷이 발달한 시대에 김현지의 정체가 안 드러나왔다는 것은 김현지는 간첩이라는 의문이 들지 않을 수가 없죠. 고고TV를 보시는 분들은 구독을 누르시고 보시고 좋아요 반드시 좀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십시일반 다음은 얼마라도 후원 좀 하시고 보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5일 동안 10,000원 들어왔습니다. 어느 한 분이 10,000원 보내셨어요. 5일 동안. 이런 방송 없습니다. 과거에는 그래도 10만원 막 100만원도 들어왔는데 요새는 고고TV가 무엇을 잘못했는지 후원도 잘 안 들어옵니다. 팩트를 기반으로 쳐야지 그게 승산이 있는 겁니다. 지금 김현지에 대해 가지고 <coughs> 오만 말들이 다 돌죠. 오만 말들이. 김현지가 뭐 햄머다, 성남의 노사연이다, 별의별 말이 다 도는데 이게 무슨 노사연입니까? 어제 같은 경우도 박지원이라는 그 늙은이는 이제 그만 나와야 돼요. 외로우면은 동네에 할매하고 하나 사귀고 그래야 되는데 어제도 나와가지고 자기가 김현지한테 너 똑똑한데 국감 받아라 했답니다. 그랬더니 김현지가 안 나간다고 안 했어요 그랬답니다. 또 박지현이가 거짓말을 하는 게 있죠. 내가 아는 바로는, 박지현이가 아는 바로는 광주에서 초중고를 나왔고 전라남도 담양 출신이다 그랬는데 주간조선이 어제 그저께 추적 보도를 하기를 김현지가 광주 출신이다 하는 게 나왔습니다. 김현지가 실토한 내용이에요. 이 김현지라는 인물에 대해 가지고 왜 이재명은 김현지한테 발목을 잡혔을까 하는 문제인데 그럴 수뿐이 없는 구조예요. 몇 번을 말씀드리고 또 반복해서 말씀드릴 뿐이 없는데, 자, 지금 민주당 애들이 김현지 하나 못 건드려요. 일개 비서관이었어요. 총무비서관. 그죠? 아, 박지원은 너 똑똑한다니까 나와서 국감에 증인으로 나와라 그러니까 김현지가 안 나간다고 안 했어요 그랬다는 거 아닙니까? 그게 박지원이라는 놈이 김현지에 대해서 총무비서관 시절에 그랬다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제 제1부속실장으로 갔으니 제1부속실장은 나올 필요 없다고 또 박지원이가 슬레바를 칩니다. 박지원 같은 놈, 정청래 같은 놈, 추미애 같은 놈, 서영교 같은 놈, 김병기 같은 놈. 이 정권은 곧 무너집니다. 곧 무너집니다. 보수가 하기 나름이에요. 곧 무너집니다. 그리고 지금 국힘에서 김현지에 대한 증인 출석을 안 하면은 김현지에 대한 국감 자료라도 내놓으라 그러는데 하나도 안 내놓고 있답니다. 지가 자신이 있고 지가 떳떳하면 내놔야 되고, 또한 응? 민주당 놈들도 적극적으로 방어하고 있죠. 김현지 보호. 절대 존엄은 이재명이냐 김현지냐. 민주당 놈들은 김현지한테 부글부글 끓는다 그러죠 지금. 조금이라도 상식적이 있는 집단이고 정당이면은 김현지를 내놓고 총알바지 세우고 그러는 거죠. 근데 민주당 놈들은 국힘 보고 스토커라 그럽니다. 스토커. 그놈의 자식들이 과거에 박근혜한테 한 짓을 생각해 보십시오. 형편없는 흑색선전을 하면서 박근혜를 탄핵시켰지 않습니까? 뿌린 대로 거둔다. 자, <clears throat> 어제 조선, 주간조선이 어제죠. 어제 그저께죠. 이재명 보좌 30년 비서실세, 비서실세라고 그럽니다. 이것도 비서실세 김현지의 사무국장 시절을 해가지고 그동안 쭉 유튜버에서 나온 걸 갖다가 repeat합니다. 반복 기사를 씁니다. 거기서 몇 가지 특징적인 게 나왔어요. 특징적인 게. 이재명은 경기 동부연합과 연결된 빨갱이에요. 빨갱이. 걔는 친노도 아니고 친문도 아니에요. 혜경궁 홍씨가 친문 공격하는 거 보세요. 문재인 공격하는 거. 김혜경이가. 그리고 친김대중도 아니에요. 정체불명의 툭 튀어나온 성남 출신이 응? 당을 장악하고 대선 후보가 되고 대통령이 됐는데, 그래서 이 민주당 놈들이 덩신이고 넘어간다는 소리예요. 언젠가는 김현지를 손절 칠 텐데 그때 가면 대한민국은 망했다는 거예요.
이재명 보좌 30년 비서실세. 비서실세가 뭐야? 주간조선도 쫄았어. 어? 비선실세죠. 김현지의 사무국장실에서 사진은 여러 개 나오는데 한번 보세요, 이거. 이게 그 성남의제 22일, 이재명이가 시민사회운동이라고 사기치고 다닐 때 이재명이 저 오른쪽 구석에 앉아있죠? 응? 병모서리에 또 이러고 해. 얘는 맨날 이래. 트럼프 만나서도 이래. 어? 또 젊은 층 만나서도 이래. 세상을 삐딱하게 본다는 거죠. 이런 놈이 대통령이 된 거예요. 응? 고치지도 않아. 각국 정상들 만나서도 이래. 또 김현지가 20대인데 30대겠네. 2004년 성남의제 20일 이 국장 시절에 그 시다발이 하는 겁니다. 어? 그 지역 그 시민단체들하고, 응? 예쁘지도 않은데 재명이는 얼굴 안 보나? 지금 김현지 그 고향에 대해서 학력에 대해서, 응? 학력을 내놓으란 말이야. 뭐 저기 어디야, 상명여대 93학번 94학번이면은 그때 한 무슨 학과 나왔는지, 뭐 경제학과인가 무슨 학과 나왔나? 하여튼 그때 보면은 한 1, 200명은 됐을 거예요. 여대기 때문에. 그런데 한 명도 정원이 안 나와. 어? 만약에 얘네들이 서울연고대 출신이라면은 그 동창들이 말이죠, 벌써 인터뷰를 엄청나게 했을 겁니다. 이재명이라는 도 하나도 안 나와요. 학교를 다녔어야 나오지. 학교를 다녔어야지, 학교를. 중고등학교 그렇게 했으니 초등학교 친구 하나 들렁 데리고 나왔죠. 그러니까 김현지가 필요한 거예요. 초록은 동색이요 일심동체다. 비선이에요. 비선. 얘네들이 대한민국 비선이었어요. 이재명하고 김현지하고 정진상, 김용 이런 애들이. 그러니까 개혁신당 애들 꼬맹이들이나 상대 터뜨리는 게 뭡니까? 이기인이라는 애가 그 성남시 의원 했으니까. 음? 개혁신당 애들도 뭐 정치 경력도 뭐 이제 한 7, 8개월 뿐이 안 됐으니까 이기인한테 들었는데, 응?
자, 박지원이라는 놈도 그렇고 박원석이라는 놈도 그렇고 민주당도 그렇고 대통령실도 나무위키에 전남 담양 출신이라 그랬는데 지금 이게 보면은 주간조선에서 추적기사가 들어간 거 보면은 이게 얘가 흔적을 남기는 거예요. 범죄자는 항상 흔적을 남깁니다. 그 기사를 보면은 몇 주 전에 고향 광주에서 어버이날에 고향 광주에 어버이날에서 내려갔더니 아는 선배라 리서치에서 광주 북구청이 부탁한 선물을 준비 중이더라고요. 2000년입니다. 26년 전. 고향 광주에 갔대. 응? 쥐가 고향 광주라고 실토를 한 거죠. 근데 꾸역꾸역 대통령실 저놈들은 전남 담양 출신이라는 거예요. 박지원이라는 놈도 담양에서 초중고, 광주에서 초중고 그러는데, 그러면 얘가 아니 광주라는 게 얼마나 좋습니까? 어? 광주 5.18 지가 팔아먹을 수 있는데 그런 걸 하나도 운동을 안 하네야. 하긴 그때 뭐 어렸으니까. 지가 광주라 그러고 지금 와가지고 응? 담양이라고 뺑기를 칩니다. 화려하죠? 얘네들이 지금 하는 거 보면은. 또 이런 말도 나옵니다. 지가 트윗을 하다가 어떤 시민단체 그 소속 사람하고 통화하면서 제 모습에 당황스러워하는 게 제가 좀 더 당황스럽습니다. 저 원래 저돌적이거든요. 호호호 좀 무식하게 과격한 편이에요. 이게 2000년 5월 달입니다. 어? 지 스스로 무식하다 그래. 저돌적이라 그래. 과격하다 그래. 이런 놈이 지금 사실상 대통령 권한을 쥐고 있으니까 문제가 된다는 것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뭐 이거는 우리가 이렇게 알고 있었던 건데, 얘가 성남의제 20일에 사무국장으로 활동할 때, 그것도 몇 년 만에 사무국장으로 승진돼. 근데 그거 몇 명 없었어요. 없어요. 그런 몇 명 없어요. 우리 그 효순이 미순이 사건이 있었죠? 2002년도에. 그죠? 그때 얘가 효순이 미순이 사건 때 재명이도 그렇고 앞장서서 가지고 미군이 우리나라 국민 여중생을 살인했다. 그때 난장판이 됐었죠. 응? 그걸 선도에 섰어. 그리고 노무현이가 이라크 파병 결정을 하자. 어? 얘가 그냥 지역 국회의원들에게 파병 반대 서명운동을 요청하고, 어?
또 파병안 통과 전후로는 진보단체들에게 집회를 직접 하라고 홍보도 했고, 또 2004년 노무현이가 이라크 파병할 적에는 또 한미 FTA 국회 비준 반대 운동을 지가 집회를 갖다가 선도하고 결성을 했다는 거 아니에요. 또 2024년에는 국가보안부 폐지를 주장하는 시민모임 집행위원회 글이 실리기도 했다. 얘네들이 말이죠. 저 민주당 놈들이 등신이라니까. 지들은 종북 빨갱이 프레임을 갖다가 벗어나야 되는데, 이재명도 같이 효순이 미순이, 민주당 놈들도 효순이 미순이, 또 이라크 파병 반대, 제주 기지건설 반대, 광우병 반대, 한미 FTA 반대. 그러니까 이놈들이 한 몸이면서 지금 이재명과 김현지 때문에 정권이 무너지는 걸 지금 직감하면서도 끝까지 버틴다는 거죠. 민주당 놈들도. 그러니까 이 정권이 김현지를 막는 이유는 쟨 종북 빨갱이야. 그것뿐이 없어요. 그 다음에 김현지하고 이재명이가 성남시장을 할 적에 그 경기동부연합 환경 뭐 어쩌고저쩌고 해다가 성남시 청소업체, 그 옛날에도 나온 거 아닙니까? 이석기 잡아넣을 때 그때 자금 지원다고 이석기 환경연합 쓰레기 수거업체에 돈을 다 밀어줬다는 거 아니에요? 응? 그럼 이런 문제가 하나둘 나오면은 민주당 놈들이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응? 이게 터지면은 당연히 그냥 우파에 의해서 또는 보수지에 의해서 일반 여론, 저건 뭐야, 빨갱이 아니야? 이재명 저 녀석 원래 노무현도 존경 안 하고 김부선이랑 분가분가 하던 걸 우리가 다 알고 있는데 노무현 추모제 뭐 하러 가냐? 근데 지금도 노무현을 팔아먹고 김대중을 팔고, 김대중하고는 전혀 관계없는 놈이에요, 이놈들은. 또 문재인을 팔아먹고, 문재인이라는 놈을 팔아먹을 만하지 뭐. 그래, 이런 문제가 한 개, 두 개가 아니야. 응? 지금 성남시에서 그러잖아. 이걸 갖다가 모든 우파 유튜버들이 또는 돈 벌려는 유튜버들이 썸네일에 다는 게 뭡니까? 응? 김현지의 경우 과격하다. 어? 김현지는 경기도청의 노사연이다. 노사연이가 과격한가? 어? 하기야.
오한마다. 또 오한마는 뭐야? 제초제다. 어? 사연을 봐주지 않고 혼쭐 내는 군계반장이다. 이런 게 군계반장이면은 뭡니까? 경기도청 이재명이 한 7, 8년 할 적에도 6, 7년 했나요? 재선했으니까. 그때도 난리가 났겠죠. 거기서도 하나도 증언이 안 나와요. 이 기가 찬 나라가 되었습니다. 응? 그리고 얘가 그동안 다 밝혀진 이야기 아닙니까? 사이버대학, 얘가 상명대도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도 모르겠다니까요? 나는 신구대 같아. 메트로폴리탄 대학, 사이버대학이 생겨서 제가 거기 가입해가지고 공부합니다. 응? 이게 2000년이에요. 지가 폭로한 게. 그러면 박원석의 말로가 93학번인지 94학번인지 그러면은 뭐 99년도가 졸업했다는 거 아니야? 곧장 메트로폴리탄 대학에 갔다는 거 아니야? 메트로폴리탄인가 네트로폴리탄. 그죠? 근데 박원석이라는 놈은 아, 저는 NL계 아니야. 나같이 NL계 아니야. 김현지가. PD계야 이런다는 거 아니에요? 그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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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놈아. 어? 지가 이재명한테 소개해준 그 시점에 몇 개월 있다가 메트로폴리탄 사이버대학교에 갔다는 거 아니에요? 그 종북단체 빨갱이들이 설립한 대학 아니에요. 사이버 없어졌죠? 그럼 빨갱이지. 응? 그런데 이게 메트로폴리탄인지 네트로폴리탄인지 이건 황인욱이하고 황인오란 말도 있고 황인욱이라는 말도 있는데 황인욱이하고 윤석양이 얘네들은 전부 다 간첩이라는 거 아니에요. 1992년 남파 간첩 이선실이가 주도한 남한 조선노동당 중부지역당 사건으로 구속됐고, 98년에 특사로 풀려난 인물이 황인욱이하고 윤석양이다. 윤석양은 1990년대 보안사령부 민간인 사찰을 군복무 시절에 폭로합니다. 이거 전부 다 빨갱이들이에요. 저 빨갱이란 거 그런 거 되게 싫어합니다. 그래 이런 문제를 지금 민주당 놈들이 한 놈도 김현지한테 못 대들고 있다는 거죠. 박지원이란 늙은이도 처음에 김현지 출석할 거야? 출석하라 그랬어? 출석한다 그랬어? 하더니 지금 와가지고 아 출석하라 그랬더니 김현지가 안 출석 나 할 거예요 안 한다고 말 안 했어요. 그래가서 박지원이라는 놈이 지금 부속실장이니까 출석할 필요 없다 그러고 계속 말씀드립니다. 강훈식이가 비서실장인데 내가 실세가 돼야 한다고 국민한테 호소했어요.
핫빠지고 김현지 명령을 받는 놈이고, 우상호란 놈도 그 유튜브에 나와가지고 SBS 스토브리그가 나와가지고 내가 김현지 보고 출석해야 된다 그랬어. 100% 출석할 거야. 지가 위 아닙니까? 정무수석이고. 근데 김현지가 존나게 깨가지고 그냥 우상호가 지금 어쩔 줄 모른다 그러는 거 아니에요. 아, 나 그만둬야 되나? 아, 강원도지사 나 한번 나가야 되는데. 그 이후로 그건 누구야 그러면? 우상호 그놈아가 언론에 안 나와요. 어마어마한 사건이 지금 계속 터지고 있잖아요. 한미관세협정, 캄보디아 인질 사태, 캄보디아 사람 죽이는 사태, 또 뭐 추미애, 서영교 이런 뭐 개 발작하는 문제, 김현지 문제 계속 늘어지고 안 나와요. 이름이 정무수석이라는 게 김현지가 완벽하게 장악했다는 거죠. 이건 안 돼요. 이재명 정권 무너집니다. 어딜 감춰 너희들이. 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